일단 쉴드가 많이 있기 때문에 보스 빠르게 소환해서 보스부터 빠르게 잡아버리고 그냥
계속 나아가요.
그렇게 하기엔 좀 숫자가 많은데? 보스가 둘인데? 잠깐만. 어?
미끼는 정했어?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용암은 앞을 향해 나아갈 뿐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와우.
임무 브리핑 같은 건 종이쪼가리에 불과해. 네가 뭘 하고 싶은지는 이미 알고 있어.
이거 어그로 좀 돌려야겠는데?
그림약을? 아니요.
파울비스트 시원한 바람이 톡톡 튀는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그렇게 여려움이 없네. 오늘 당첨은 너야.
그렇게 몰래 움직이지 않아도 돼. 모두에게 비밀이 드러나면 결국
우리 부수지는 않을 거다.
와, 씨, 미친. 콜람이랑, 콜람이랑 불도록이라고? 야, 미친. 뭔 조합이야, 이거.
모두 다 우릴 지켜보고 있어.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실체를 어둠 속에
뭐 배도 나와? 뭐야, 이거.
그렇게 열 발밑이 엄청 신경 쓰였나 보네.
야, 스피드, 스피드하게 그냥 잡고 끝낸 게 맞다, 이거는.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가끔은 우리도 좀
발밑에
<laughs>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이거는 스피드하게 빨리 잡고 끝낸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잠깐만, 이거. 어, 쉣.
뭘 해야 하는지
그렇게
공연은
네.
파울비스트의 날갯짓 소리가 들려요.
어, 씨, 모르겠다, 이거는. <laughs> 뭐지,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저거? 웬 배가 있는데? 쉣. 뭐야, 저거. 응? 이거 수성포냐?
이거 소성, 이거 소성포잖아, 이거 차한 거. 이거 게이지 차한 거 소성포잖아. 어, 잠깐만. 아, 너? 뭐야, 왜 시민이 나와?
듣고 있어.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너무 기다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어, 쉣. 자땜. 왜, 왜, 왜 시민이, 시민이 나온대? 뭐, 뭐야, 뭐, 아니, 뭔데? 아, <laughs> 개판이네, 씨. 크래시스인데, 저거는? 그러면은, 이건 뭐야? 이건 뭐 나오는데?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시민 저거 죽, 죽여버리네, 그냥.
아, 베개 심어줄 테니 다시 태어나거라. 정말 위험하잖아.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하는 거? 레버넌 알겠어, 알겠다고. 서두를 필요 없어. 각자 몫은 챙겨줄게.
용암은 앞을 향해 나아갈 뿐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지시할 거 있어?
듣고 있어. 너무 기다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새콤달콤한 무지개로 황금빛 햇살을 감싸주세요.
엠프레드? 엠프레드요? 아, 이, 아씨, 착각했다, 저거.
와, 근데 개판이네 진짜. 와, 이거 뭐야 이게.
지금부터 일어나는 일을 보고 싶지 않다면 하늘에서 춤추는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목이라면 너의
아픔의 소리를 질러 조금만 편해질 테니.
이거 어쩌나? 순식간에 네 정체를 알아버렸는데?
너무 발밑을 봐봐.
항복하면 좋은 장소네. 아픔의 소리를 질러 조금만 편해질 테니.
어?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정말 위험하잖아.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한...
난 죽지 않아요. 죽이지 않도록 조심할게요.
오늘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떠들썩한 거야?
어, 쉣.
저와 테르시아 시리움은 제 발목을 잡을 수 없어요. 아픔의 소리를 질러 조금만 편해질 테니까.
아, 사출이다 이거. 와, 씨, 저거 어떻게 하냐? 와, 와, 이렇게 먹고 올랐는데 저게, 와, 씨, 딜이 부족하다고? <laughs> 와, 야, 쾌부 두 명이었으면, 아니야, 쾌부 두 명이었으면, 아, 아니, 근데 왜 스페셜 코스트 감소 그게 왜 나 안 나왔냐? 아씨, 쾌부 두 명 데려올 생각을 왜 못했지 왜? 아, 그것도 그렇고 어쨌든, 아, 이것도 영상 하루 종일 돌려봐야겠네. 자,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서 각불 또, 또, 또 채우고, 음, 시간 늦었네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바이. 아, 맞다. 내일, 아, 월요일이죠. 오늘 월요일. 오늘은 방송 키면 아마 명조하고 있을 겁니다. 오늘은 명박 안 할 거야 아마. 갑니다. 바이.